네, 안녕하십니까. 아, 문화유적 탐사를 찾아서 지금 어, 제천 전말 동굴 유적지를 찾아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지금 이백오십 미터 전이고요. 어, 전말 동굴 유적에서 발견된 코뿔소 뼈가 아, 있다고 합니다. 아, 코뿔소가 아, 이곳에서 한반도 중부 지역에서 코뿔소가 살았다라는 얘기인데 일단 계속 어, 찾아가 보겠습니다. 양쪽으로 굉장히 나무가 많고요. 왼쪽으로는 조그만 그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나무 종류로는 참나무하고 어, 떡갈나무가 있고요. 단풍나무는 어, 현대에 와서 아마 식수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조경수하고 가로수로 식수가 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올라와 봤습니다. 어, 굉장히 경치가 아름답고요. 어, 뭔가 옛날 유적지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책에만 나오던, 국사책에만 나오던 어, 역사적인 곳을 지금 찾아가고 있는데요. 어, 굉장히 멉니다. 마을에서 칠백 미터 정도 되는데 어, 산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한 오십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점말동굴 앞마당을 발굴 조사하면서 발굴된 돌을 보존하기 위하여 동굴 진입로에 지금 쌓아놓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게 아마 발굴할 때 나왔던 돌인 것 같습니다. 그 돌들을 쌓아 가지고 이렇게 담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부분이 어, 점말동굴인 것 같습니다. 어, 위치가 제천시 송악면 포전리 산 이십팔 다시 일 번지고요. 해발 사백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충청북도 기념물 제백십육 호이고요. 석회암 동굴이고 삼십 미터 높이의 석회암 바, 어, 바위벽에 동굴을 쌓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도 유월 십일 날 발견이 됐고요. 발굴 조사는 칠십삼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연세대학교 박물관에서 발굴을 했습니다. 어, 구석기 시대 유물로 원숭이, 코뿔소, 사슴. 원숭이가 이곳에 살았을까요? 살았겠죠? 어, 사슴, 곰, 하이에나 등의 동물 화석이 있고, 나뭇잎하고 열매 껍질, 나무숯, 꽃가루 등의 어, 장신구가 나왔다고 합니다. 자세하게 여기 촬영된 거 한번 보시고요. 어, 조금 어, 동굴로 조금 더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아, 땅하고 맞닿은 부분에 좌측에 동굴이 있고요. 또 우측에도 동굴이 있고, 그 위로 어, 지금 철장이 쳐가지고 어, 들어갈 수 없게 돼 있는데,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동굴이 있습니다. 어, 구석기 시대 때 그 우리 인류의 조상들이 아마 이런 곳에 어, 살았었다고 그럽니다. 아, 지금은 들어갈 수는 없습니다. 저 위에 부분은 부분이 하나, 여기 두 개, 여기 보이는 부분이 있죠. 여기, 여기 보이죠? 하나, 둘, 여기 세 개, 네 개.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부분요. 여기 보이죠? 예. 이런 곳에, 어, 그 우리 인류의 조상이신 구석기 시대 때, 아, 사람들이 지금 이런 동굴 안에 에, 살았다고 그럽니다.
한번 또 조금 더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동굴에 들어갈 수는 없게 이제 자물쇠로 채워져 있고요. 안쪽이 어, 한 십 미터까지는 보이는데요. 안쪽에 이런 곳에 이제 아마 사람들이 옛날에 그 문명이 거의 없던 시절에 아마 이런 자연을 의지해 가지고 동굴에서 살았을 것 같습니다. 아, 저 위로 계속 보이는 부분들이 산 꼭대기까지 어, 바위로 된 동굴 속에서 아마 더위와 추위를 이기면서 어, 구석기 시대 때 우리 조상들이 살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